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단테크레이님께서 보내주신 서적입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dmc Visual Art라고 적혀져 있는 서적입니다. 일단 Visual Art라고 적혀 있는 걸로 봐서는 이제 뭐 다른 게임이나 이런 데서 나왔었던 이제 아트북, 예, 이러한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어, 한 가지 미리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책 내용과 구성에 관해서 제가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면 제가 예, 데빌 메이 크라이 시리즈를 잘 모르기 때문이죠. <laughs> 예, 이름은 들어서 알고 있는데, 예, 솔직히 시리즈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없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대해서 뭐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거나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냥 책에 어떤 것들이 수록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으로서 보도록 하죠. 자, dmc의 데빌 메이 크라이 Visual Art. 어, 책의 정보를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이 책 상당히 좀 흥미로웠습니다. 자, 일단 뒷면을 보게 되면은 예, 가격이 달러로 되어 있습니다. 삼십구 점 구구 달러. 예, 삼십구 점 구구 달러. 어, 제작사도 그렇고 일단은 출판 자체가 서구권에서 된 걸로 보여집니다. 이게 어디 회사였더라? 아무튼 예, 일본 회사에서 나온 건 아니더라고요. 예, 게임 자체는 캡콤에서 나온 디엠씨를 하고 있지만, 예, 뒤에 우돈 엔터테인먼트라고 쓰여 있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 또 회사 자체가 서구권인 것 같고요. 프린팅은 또 홍콩에서 되어 있는, 예, 상당히 독특한 책입니다. 일단 판매가가 미국 달러로 되어 있는 걸 봐서는, 예, 미국에서 나온 원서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죠. 예, 뒷부분에, 예, 코멘트라 그래야 되나? 예, 책 설명 부분에 이런 안내 문자도 이제 다 영어로 쓰여져 있고요. 상당히 특이합니다. 게임은 일본이지만 책 자체는 영문권에서 만들어진 것 같은 인상을 보여주고 있는 서적이네요. 일단 겉표지는 네, 확 캐릭터를 부각시켰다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실루엣 좀 비슷한 느낌으로 상당히 독특한, 예, 느낌으로 연출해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빨간 글씨로 dmc, 데빌 메이 크라이, 예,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책 페이지 두께는 뭐 얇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 두툼하네요. 어, 내용 구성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런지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겉표지에 된 것들은 좀 살펴봤고요. 자, 작품이 작품인 만큼 내부 표현이 상당히 좀, 어, 호러틱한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 먼저 아트. 어, 컨셉 아트인 것 같아요. 아, 패키지 아트라고 일단 상단부에 쓰여 있고, 메인 비주얼부터 시작을 해서, 예, 게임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아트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 쫙 수록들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군요. 어, 해당 일러스트들이 어떠한 것들인지는 하단부에 간단하게 표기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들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각종 아트들, 그리고 이어지는 파트는 이제 캐릭터, 단테. 예, 지금 제 머릿속에서 기억하고 있는 단테와는 또 살짝 다르군요. <laughs> 시리즈로 이어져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 서적이 살짝 특이한 포인트라고 한다면 이 부분이겠는데, 보통 이제 아트북이라든지 이런 설정 자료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이런 캐릭터들에 대한 일러스트들을 이렇게 딱 공개를 하고 설정화들이 공개가 되어 있고, 이러한 책 구성이면은 보통 이제 설정에 대한 언급이라든지 아니면 일러스트레이터 분의 코멘트가 들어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죠. 이쪽에도 스태프 코멘트라 그래서 해당 문구들이 적혀 있는 게 있습니다. 다만 예, 아까도 뒷면에서 가격이 삼십구 점 구구 달러로 되어 있는 거, 엔가가 아니라 달러로 되어 있던 것에서 어느 정도 예측이 되었듯이 영문으로 쓰여 있습니다. 예, 처음에 이거 그냥 일본 서적이겠거니 했는데 가격도 달러였고요. 안쪽에 쓰여 있는 내용 역시도 예, 일본어가 아니라 영문이라서 살짝 좀 당혹스럽네요. <laughs> 보통 이러한 책들은, 예, 나온다 그러면 보통 일본이고 게임 자체도 일본 게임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일본어로 쓰여 있겠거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안에 적혀 있는 코멘트는, 예, 자, 보시다시피 영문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laughs> 캐릭터별로 각종 컨셉 아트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예, 쓰여져 있는 것들 볼 수가 있겠고요. 예, 무장들까지 해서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 있고, 적들이겠죠. 예, 데빌, 악마들, 어, 각종 컨셉 아트 같은 것도 충실하게 다 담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영문으로 쓰여 있기 때문에 바로 어느 정도 눈에 띄는 것들이 있는데, 에, 디자인 중에서도 이제 얼리 디자인들, 에, 초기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다 수록들이 되어 있어서, 에, 시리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러한 것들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세부적인 이러한 것들도 담겨져 있는 게 보여지고요. 뭐 여러 가지들이 담겨져 있는 서적으로 이렇게 구성들이 되어 있습니다. 네. Visual art라고 해서 그냥 외부 배경이나 이런 것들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한마디로 그냥 이쪽도 설정 자료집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글로서 써내린 게 아니라 이제 그림 이미지들을, 예, 수록들을 해서 보여지는 이러한 것들을 구성하고 있는, 예, 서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다양한 캐릭터들 수 구속들이 되어 있고, 스테이지. 어, 딱 보자마자 스테이지라고 한다면 구성 내용들이 이제 배경 그림들이겠죠. 예, 공원, 그리고 뭐 인형의 집, dollhouse, 뭐 이런 것들, 미션, 아 미션별로 정렬이 되어 있나 보네요. 미션 투 해서 배경들, 미션 쓰리, 그리고 여기도 빠짐없이 보시면 이제 스태프 코멘트들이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긴 문장은 아니고 짧은 문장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예, 스태프의 코멘트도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 구성들이 들어가 있네요. 각종 미션별로 이제 배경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 미션 십오, 십육까지 해서 쭉 십칠 쫙 수록들이 되어 있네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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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끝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보면은 또 살짝 황당한 게 다 영문으로 쓰여 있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쪽 부분에 보면은 이제 일본어로 또 표기가 되어 있는 것들도 볼 수가 있겠고요. 상당히 독특한 책입니다. 예, 코멘트라든지 안쪽에 있는 주요 언급들은 다, 예, 표기들은, 어, 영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캐릭터 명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영문 표기와 일어 표기 둘 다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코멘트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영문으로 되어 있고 주요 이제 글자들은 영문으로 쓰고 있기는 한데, 군데군데 이제 이름이라든지 이러한 것들 같은 경우에는 예, 일본어 표기를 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 뭐 게임상에서 표기되어 있는 것도 뭐 같이 혼용해서 표기를 했는지 미국판으로 나왔던 것 같은 경우에 뭐 그러한 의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둘 다 표기가 되어 있다라는 게 상당히 좀 독특하다면 독특하게 느껴지네요. 보통 언어권은 통일해서 나오지 않던가? <laughs> 예, 영문권 서적이면 all 영어, 예, 일어, 일본 원서로 나왔으면 all 일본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보통 이해가 갔는데, 뭐 캐릭터명 같은 경우에야 뭐 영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 원서로 나와 있는 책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어로 캐릭터명을 쓰고 그 뒤에 영문명을 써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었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맥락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거나 게임의 자체는 일본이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캡콤에서 나온 게임 데빌 메이 크라이 Visual Art 서적을 살펴봤습니다. 뭐 내용 구성은 Visual Art라는 명칭에 걸맞게 캐릭터라든지 배경 그림이라든지 적들의 뭐 여러가지 구성들, 일러스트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 군데군데 박혀있는 스태프의 코멘트들을 활용해서 이제 각종 정보들도 얻을 수 있는 형태였다라고 생각은 됩니다. 물론 자세한 설정 자료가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텍스트로 이루어져 있는 이러한 구성은 아니지만 어, Visual Art라는 명칭에 맞는 이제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을 볼 수 있는 서적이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만 이게 일본 출판사를 통해서 발매된 것이 아니라 서구권, 영, 미국 쪽인 것 같은데 그쪽으로 발매되었다라는 게 조금 의외라면 의외인 생각이 드네요. 게임사는 캡콤인데 말이죠.
<laughs> 당연히 이러한 서적이라 그러면 일본 책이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용물이 다 영어여서 살짝 의외였던 서적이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굿즈 입수가 되면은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